자, 세 시 방향 끝에 라임 있지. 세 시 방향 끝에 라임이 이래. 바로 이래. 라임이 이래. 찢어. 라임이 찢어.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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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 덕솔 택. 라임이 찢어. 한 시 방향 라임이 찢어. 한 시 방향 라임이 찢어. 라임이 찢어.
택 내가 할게.
버리고.
다이.
다이. 세 시 방향 밟아, 밟아. 세 시 방향 쌍쌍꼬미 보이지? 세 시 방향 쌍쌍꼬미 둘, 셋, 꼬트리. 일곱 시 방향 쌍쌍꼬미 쓰리. 찢어. 찢어. 뮬러테 돌려. 뮬러테, 뮬러테부터.
다이.
아이.
뮬러테부터 여섯 시 쌍쌍구라 보이지? 여섯 시 쌍쌍구라 둘, 셋, 꼬트리. 쌍쌍구라 쓰리.
컷. 컷.
꺼지고. 자, 아홉 시 방향에 여섯, 이거 여섯 시 아홉 시 있어, 여기. 정 중앙에 보이지? 여섯 시, 아홉 시 둘, 셋, 꼬트리.
확인.
찢어. 다이 쩔었고.
다이.
자, 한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비트 잡고 이거 세게 딴다. 비트 세게 딴다. 나 알아서 대체 피할게. 아, 알아서 대체 피할게. 깜 빼고.
또 다이 또
다이.
깜 빼고. 자, 아홉 시 방향 유신알 보이지? 아홉 시 방향 유신알.
확인.
아홉 시 방향 유신알. 둘, 셋, 꼬트리. 유신알 쓰리.
다이.
꺼지고. 다섯 시 방향 쌍쌍 간다. 둘, 셋, 꼬트리.
야, 소희 또 다이 해줘.
바로 찢어. 노미야, 노미야, 노미야.
힘만 해줘.
찢어, 찢어, 찢어. 못 버틴다. 다이 꺼지고. 자, 아홉 시 방향 사례 보이지? 아홉 시 방향 사례. 간다. 둘, 셋, 꼬트리.
어.
사례 쓰리.
송소희 지금 다이 어.
자, 다섯 시 방향 송 보이지? 다섯 시 방향 송. 다섯 시 방향 송, 둘, 셋, 꼬트리.
끝나고 있어.
한 시 방향 빠지는 거, 송트리, 송트리, 송트리. 아이, 쩔었고. 두투 빼고, 두투 빼고, 두투 빼고, 두투 빼고, 두투 빼고.
다섯 시에 라임.
여섯 시에 보면 쌍쌍구라 있어. 여섯 시에 쌍쌍구라. 둘, 셋, 꼬트리, 쌍쌍구라 쓰리.
바퀴 혼자 제대로 말해. 또 다이.
라임 좀
꺼지고, 정 가운데, 정 가운데 여섯 시, 아홉 시 또 왔어.
야, 엘프야, 형이 지금 올라갈까?
아홉 시, 일곱 시 방향.
올라가면 뭐 재밌는 거 있어?
둘, 셋, 꼬트리.
형 올라가 말아. 빨리 말해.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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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못 버텨, 못 버텨, 찢어.
나 올라가서 야, 바퀴야, 형 올라갔다고.
자, 아홉 시 방향 보면은 후배, 아, 뭘 안 탔고, 버리고.
일곱 시 맨 끝에 선악이 지배자 봐봐.
자, 은희, 은희 형 치고.
해골대기 선악이 지배자.
마적, 마적 지켰어요.
일곱 시 맨 끝에 둘, 둘, 셋, 꼬트리. 여섯 시 맨 끝에 선악이 지배자 찢어. 형 터지는 거 찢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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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봐. 자, 나 쩔었어, 쩔었어.
형, 쭈구리원 이 새끼야, 나 때려. 형, 나 백업해줘.
자, 다섯 시, 다섯 시 쪽에 산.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나좀 살려달라고, 형.
열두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 봐봐. 열두 시 쭈구리 일 봐봐. 쭈구리. 열두 시 다크브 쭈구리 일 봐봐. 열두 시 쭈구리 일 봐봐. 다크브 쭈구리. 둘, 쩔었어.
아이, 오케이.
자, 다섯 시 봐봐.
땡큐.
다섯 시 맨 끝에 쌍쌍 구라 봐봐. 다크브 쌍쌍 구라. 다시 맨 끝에 쌍쌍 구라.
확인, 확인, 확인.
봐봐. 둘, 셋, 끝에 뒤집은가 그냥 찢어. 뒤집은가 쩔었어. 집중. 카운터 봐. 카운터 봐. 카운터, 카운터.
다시 물 또 왔다. 다시 물 또 왔어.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자, 한 시 집중해봐. 여섯 쪽 봐봐.
다시 물 또 왔어.
어, 다시 물 봐봐. 다시 물 해골땡 물 봐봐.
이래.
캐릭터, 캐릭터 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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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한 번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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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캐릭터, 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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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한 번만.
헤드 헤드 씨 잘랐어 방금 잘랐어. 지금 카운터 봐봐, 카운터 카운터. 자, 아홉 시 봐봐. 일곱 시 딱 왔다. 여덟 시 정 중앙에 짱 봐봐. 여덟 시 정 중앙에 짱 봐봐.
오케이, 이래, 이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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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텐 텐 다시 이래 다시 이래 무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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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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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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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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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턴 한 번만 턴 한 번만 턴 한 번만 턴 잘랐어.
삑, 삑. 오케이. 돼요. 이래 한 번 더, 한 명은 이래. 오케이, 밟아, 밟아.
집중. 죽었어 죽었어. 밟어 밟어. 다시 올라가야지. 올라가 집중해봐. 자, 아홉 시 봐봐.
화력 밟았어, 화력이 밟았어.
아홉 시에 날개 봐봐. 다크스 날개. 아홉 시 맨 끝에 날개 봐봐.
확인, 확인.
벽 봐봐.
오케이.
왼쪽 벽. 어, 어, 씨, 하필 별다.
아, 오버님 됐다.
오씨, 별거 지휘 좀 해줘. 아씨, 어, 죄송해요, 생겼어.
자, 세 시 방향에 물 보이지? 세 시 방향 물. 한 번 더 간다. 세 시 방향 물 이래.
봤어.
세 시 방향 물 이래. 빠지는 거 물 이래. 다섯 시 방향 물. 다섯 시 방향 물. 형이 치고 있다, 지금. 개미 형이 치고 있어. 배를. 자, 다섯 시 방향, 세 시 방향 보면 기사스턴 있어, 기사스턴. 해고 변신한 거 기사스턴.
봤어.
하나, 둘, 셋, 고, 쓰리. 화력으로 찢어. 찢어, 찢어, 찢어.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찢어. 오케이. 자, 개미 형, 개미 형 일곱 시 쪽 포신 붙어줘요. 일곱 시 쪽 포신. 개미 형 일곱 시 쪽 포신.
봤어. 포신.
포신 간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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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번째기.
둘, 셋, 고, 쓰리.
얘를. 자, 집중해보세요. 세 시 쪽 봐봐. 세 시 쪽 끊겨있는 거 열두 시, 열두 시 봐봐. 열두 시.
어, 끝났네.